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실 거죠? 등비수열의 극한 사공간 수학. 자, 등비수열의 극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등비수열 알엔, 알엔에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그 첫 번째로요, R이요 일보다 클 때를 한번 보겠습니다. limit n이 무한대로 커지는 거죠. 그때 알엔은 어디로 갈까요? R이 일보다 크댔으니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줄까요? 이라고 할게요. n 여기를 무지하게 크면 무지하게 크게 가겠죠? 즉 무한대로 갑니다. 우린 이거를 뭐라고 하죠? 발산이라고 합니다. 어렵지 않아요. 두 번째는 그러면 R이요 선생님 일일 때는 어떻게 돼요? limit n이 무한대일 때 알엔이 일일 때 볼까요? n이 무한대요. 일 엔. 일은 아무리 크게 해도 뭐가 되죠? 그렇죠. 일이 되죠. 그러면 우린 이걸 뭐라고 하죠? 일에 간다 하여 수렴이라고 합니다. 세 번째, 이번엔 R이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을 때, 즉 절대값 R이 일보다 작을 때를 말하는 거죠. 이럴 때 limit n이 무한대로 보냈을 때 알엔은 어떻게 될까요? 그렇죠. 영으로 가겠죠. 수렴입니다. 여기서 나오네요. 일과 영으로 수렴한다는 것을. 네 번째입니다. 그러면 선생님, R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? limit n이 무한대일 때 알엔 요쪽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진동이라고 합니다. 그죠? 왔다 갔다 하죠. 진동도 우리는, 진동을 우리는 발산에 포함시킵니다. 이번에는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아주 시험에 잘 나오고요. 되게 중요합니다. 수렴 조건이 뭘까요? 그렇죠. 아까 했잖아요. 여기서 어디 공이죠? 여기 경우를 합친 거죠. 그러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R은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것이 바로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입니다. 반드시 메모리하세요. 반드시 해야 됩니다. 시험에 나옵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요, 등비수열이 어떤 모양이냐면 에이 알 엔 이런 모양의 수렴 조건은 뭘까요?
a가 영 또는 마이너스 일 r이 아까와 똑같습니다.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이다. 이것도 아주 중요합니다. 꼭 외워놓으세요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.